카타르 월드컵에서 가장 화제가 되었던 것은 태극기에 쓰여있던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 최근 국제대회에 출전하고 있는 한국 선수들도 같은 마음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다고 하죠. 쇼트트랙에 이어 대한민국의 금빛 소식을 전해준 선수가 있습니다. 세계 수영 선수권 남자 자유형 이백 미터 결선에서 일 분 삼십구 초 칠이에 아시아 신기록 및 대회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딴 황선우 선수입니다. 황선우 선수도 이번 대회에 참가하면서 가진 인터뷰에서 이번 대회에 임하는 자세를 묻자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라며 참가 의지를 다졌다고 하죠. 그런 그에게 시련이 닥치기도 했습니다. 황선우 선수의 코치진은 결승전 출전을 만류했었다고 하는데요. 황선우 선수에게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황선우 선수가 우리들에게 각인된 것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도쿄올림픽에서였는데요. 도쿄올림픽 수영 종목에서 메달권에 들지는 못했지만 이천삼 년생 고등학생이었던 황선우 선수는 당시 한국 선수 최초 자유형 백 미터 결승에 진출하는 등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황선우 선수가 아시아 신기록, 세계 주니어 신기록 등을 갈아치우는 등 기록적으로도 놀라움을 줬지만 더욱 놀라웠던 것은 수영에서 독보적인 선수들이 황선우 선수의 가능성을 먼저 알아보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 최초로 백 미터 결승 진출 후 인터뷰에서 그 옆을 지나가던 케일럽 드레슬 선수가 자신의 십팔 세 때보다 훨씬 잘한다며 한마디 쑥 건네고 가기도 했습니다. 케일럽 드레슬 선수는 수영 오관왕의 대기록을 세운 선수입니다. 또한 이백 미터 자유형 결승 후 포착된 장면이 있었는데요. 결승전이 끝나고 선수들이 들어가면서 은메달을 획득한 던컨 스콧 선수가 황선우 선수를 잠깐 불러세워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비록 칠 위에 머물렀지만 던컨 스콧 선수는 황선우 선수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던컨 스콧 선수의 은메달 인터뷰에서도 예선에서부터 잘한 선수라며 황선우 선수를 언급을 했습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이 황선우 선수를 이미 떡잎부터 알아본 셈입니다. 영국의 던컨 스콧 선수는 지난 이천십구 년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이백 미터 결승전 후 금지약물 파문이 있었던 순양과의 시상 후 사진 찍기를 거부하며 일명 시상대 보이콧으로 유명한 선수죠. 던컨 스콧이 비비씨 인터뷰에서 순양이 수영을 무시하는데 우리가 왜 순양을 존중해야 하는가라며 소신 발언을 했었습니다. 또한 선수들은 순양에게 보내는 야유에는 이유가 있다고 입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도쿄올림픽은 황선우 선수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 이후 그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었는데요.
지난해 수영 세계선수권에도 같은 종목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었습니다. 황선우 선수가 금메달을 딴 이백 미터 경기에는 앞에 쇼트코스라는 것이 붙는데요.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쇼트코스 수영은 이십오 미터 길이의 풀에서 벌이는 경영 종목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경기 자체가 열리지 않는 생소한 종목이지만 짧은 풀에서 박진감 있게 진행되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는 인기가 높은 종목이라고 하죠. 세계수영연맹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매년 정규대회 월드컵 시리즈를 개최해왔으나 아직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는 채택되지 않고 있습니다. 박진감이 넘치는 종목이지만 이미 올림픽에서의 육상과 수영의 메달이 편중되어 있어 정식 종목으로 채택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쇼트코스 수영에서는 대체로 오십 미터인 정상 코스에 비해 빠른 기록이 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수영연맹 자료에 따르면 쇼트코스에서는 정상 코스에 비해 턴당 평균 영 점 오이 초의 기록 단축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쇼트코스는 정규 오십 미터 코스의 절반 길이의 풀이어서 턴과 킥이 두 배로 많기 때문에 턴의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에게는 기회의 종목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는 쇼트코스 자체가 없기 때문에 한국 선수들에게는 불리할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그럼에도 이 종목 대회 이 연패를 하고 있는 황선우 선수가 더욱 대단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종목 디펜딩 챔피언이었지만 자칫 결승에도 오르지 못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예선전 페이스 조절에 실패했었는데요. 다행히 마지막 결승행 티켓을 거머쥐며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예선 경기를 치르며 마지막 터치를 하다 오른쪽 중지를 다치는 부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현장에서 진통제를 처방받게 되자 우리 대표팀 코치진은 선수 보호를 위해 황선우의 결승 출전 여부를 두고 고심하며 출전을 만류하기도 했었다고 하죠. 그런데 황선우의 강력한 의지는 꺾지 못했습니다. 예선 때 터치를 잘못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꺾이게 되어 손가락이 많이 붓고 멍이 들어 통증이 너무 심했던 그였습니다. 역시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출전하겠다던 그 마음가짐이 그대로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팔 레인에서 시작한 황선우 선수였습니다. 예선 통과 기록이 가장 안 좋았기에 팔 레인에 배정받았던 것이었죠. 예선 기록이 좋은 선수들이 사 번 레인부터 배정을 받기 때문에 양옆의 선수들을 보며 레이스를 펼칠 때 페이스 조절을 하는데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팔 레인은 양옆에 경쟁할 만한 선수들이 없어 불리한 레인입니다. 그러나 황선우 선수는 작정을 한 듯 경기 초반부터 스퍼트를 냈죠. 세계 신기록에 근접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그러다 한 차례 이 위로 처지기는 했으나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격차를 벌리는 괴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위 선수와도 일 초 이상 기록이 차이날 정도로 훌륭한 에이스를 펼쳤습니다. 한국 수영 선수들이 약점으로 꼽히고 있는 턴에서 오히려 힘을 내며 앞서갔는데요. 한국에서는 쇼트코스 경기가 아예 없는지라 더욱 대단한 기록이었습니다. 아쉽게 세계 신기록은 이루지 못하였으나 아시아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이 위를 한 포포비치까지 여유있게 따돌렸습니다. 포포비치 선수는 황선우 선수와 맞수로 꼽히는 루마니아 수영의 기대주로 최근 여러 국제대회에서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선수입니다. 신흥 라이벌인 선수를 제친 결과였죠. 또한 도쿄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톰딘까지 모두 제치고 압도적으로 우승을 했던 것이죠. 경기가 끝난 직후 인터뷰에서 인터뷰 진행자는 첫마디로 축하한다 라며 한국말을 건넸는데요.
벽을 깼다고 생각했는데 삼십구 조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아, 황선우 축하해요.
의외의 깜짝 선물이었습니다. 이에 황선우 선수는 작년 아부다비 대회에 이어 자유형 이백 미터에서 이 연패를 하게 돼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기분이라면서 현장에 한국 팬분들이 많이 와주셨고 한국에서도 응원 많이 해주신 덕분에 저도 더욱 힘을 내서 금메달이라는 정말 좋은 성적을 얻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월드컵 십육 강전에 오르며 불굴의 투지를 보여준 한국 축구 국가선수들을 필두로 아이에스유 빙상 월드컵에 참여하고 있는 쇼트트랙과 스피드스케이팅 선수, 수영 세계선수권 대회의 황선우 선수까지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